증평인삼배 전국장사씨름대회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단체전 준결승 경기 모두 끝났고요. 어, 이어서 이제 개인전 각 체급별 결승 경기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초등학교 선수들 참 씨름 열심히 하는 모습 보니까 굉장히 늠름하고 씩씩해 보이는데 한편으로 굉장히 귀엽습니다.
<laughs> 그렇죠.
네.
뭐 아기자기한 씨름을 우리가 보아서 재미는 있습니다만 혹시나 또 저렇게 허약한 선수가 다치면 어떡하나 걱정해 보지만 실제 강인한 근력을 갖고 있습니다.
예. 네. 자, 개인전 각 체급별 결승 경기는 조대현 주심과 부심의 곽승범, 김신도 부심이 경기 진행하겠습니다.
자, 일곱 체급으로서 구성되어 있죠.
네.
경장급부터 가장 무거운 장사급까지 일곱 체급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자, 먼저 이제 경장급 사십 킬로그램 이하 경기부터 만나보실 텐데요. 김민성 선수와 서강석 선수가 결승에 올라와 있습니다. 총 예순아홉 명이 출전을 했는데요. 두 선수 모두 이제 육 학년 선수 두 명이 결승까지 올라오게 됐습니다. 자, 먼저 김민성 선수입니다. 제주도에 위치한 재릉초등학교 육 학년에 재학 중인 선수인데요. 백육십 센티미터 신장 사십 킬로그램입니다.
자, 밭다리를 주특기하고 금년 첫 대회 해장기 대회에 나가서 이 체급 우승을 차지한 김민성 선수죠.
네.
밭다리를 주특기하는데 신장을 잘 활용하는 씨름을 보여주고 있는 선수입니다.
김용한 감독이 지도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서강석 선수입니다. 충청북도에 위치한 진천 삼수초등학교 육 학년에 재학 중인 선수인데요. 백오십 센티미터 신장 삼십팔 킬로그램입니다.
자, 앞무릎치기를 주특기를 하고 있죠. 금년도에 입상 전적은 없습니다만 지난해 삼 위에 두 번 입상한 전적을 갖고 있는 선수입니다.
네. 예. 육 학년인 두 선수인데요. 어, 뭐 체격이 큰 편은 아닌데 아직도 좀 앳된 모습의 두 선수. 개인전 결승 경기는 삼 판 이 선승제로 치러지겠습니다. 경기 시간 똑같이 일 분이고요. 아, 이 두 선수가 예순아홉 명이 출전한 경기에서 마지막 두 명 살아남은 결승까지 지금 올라온 진출한 뭐 대단한 선수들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올라까지 많은 계단을 넘고 왔죠.
네. 바로 이 김민성 선수가 이제 재릉초등학교 육 학년인 선수인데 백육십 센티미터의 신장 사십 킬로그램. 회장기 때 또 경장급에서 우승을 차지했었고요. 바로 이 선수는 서강석 선수입니다. 충청북도에 위치한 진천 삼수초등학교 육 학년. 어, 입상 경험이 있습니다. 지난해 이제 삼 위에 입상 경험이 있는 선수군요.
자, 청사파의 김민성 선수는 씨름을 한 지가 이제 사 년 차를 갓 접어들었고 그 상대 어, 서강석 선수는 사 년 차를 맞이하고 있는 선수죠.
네. 네.
좀 일찍 시작했죠.
그렇군요. 신장 차이가 좀 나는데요. 십 센티미터의 신장 차이가 있습니다. 김민성 선수가 백육십 센티미터 더 큽니다. 안다리 시도 어느 쪽일까요? 좌판은 김민성의 승리. 서강석 선수의 머리 쪽이 먼저 닿았습니다.
그렇죠. 머리가 먼저 닿았죠.
네.
자, 뭐 김민성 선수 어깨를 내주면서도 저렇게 강력한 힘으로 상대를 들어 올려서 뽑아 들어 올려서 어, 상대를 완벽하게 물리쳤네요.
네.
자, 들어서 그대로 내려 찍고 있는 김민성 선수.
확실히 어, 이 큰 신장을 이용한 부분도 있었고요. 아유, 초등학교 선수들이 근육이 참 선명하게, 특히 또 이 복근 쪽이 아주 선명하군요.
자, 저런 근육이 있기 때문에 힘을 본인의 중심, 본인의 체중과 같은 선수를 들어서 매질 수가 있단 말입니다.
네. 그만큼 열심히 운동했다는 것을 좀 느낄 수가 있는 부분인데요.
자, 지난해에는 또 진천 삼수 초등학교가 단체전에서 이관왕을 차지했던 팀 아닙니까?
예.
그러나 지난해 선수들을 전부 다 졸업 배출을 하면서 <laughs> 금년도에는 아직까지 사 강에 한 번도 진출하지 못했는데 일단 서강석 선수가 개인전은 결승전까지 진출을 했네요.
네, 김민성 선수를 지도하고 있는 김용환 감독의 감독, 서강석 선수를 지도하고 있는 김덕수 감독의 모습이었습니다.
자, 서강석 선수는 빠른 스피드로 이 김민성 선수하고 신장 차이가 십 센티미터는 나지 않습니까?
네.
그렇다면 본인의 주특기가 손기술이기 때문에 손으로서 빨리 중심을 흔들어 놔야 됩니다.
예. 다시 한번 드는데요. 배지기 성공. 아, 김민성 선수의 들배지기 이 대 영으로 제주 재릉초등학교 육 학년의 김민성 선수가 경장급 우승을 차지하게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주도에 있는 재릉초등학교의 김민성 선수는 금년도 나왔다 하면은 금메달을 목에 거는 주인공이 됐네요.
네. 예.
두 번 출전해서 두 번 다 금메달을 가져가는 김민성 선수입니다.
예.
자, 완벽한 들배지기.
제주 이 특별자치도 연합팀이 준결승에서 탈락을 했는데, 그러나 또 개인전에서 김민성